문제 잘 읽어야 돼. 평면 알파 있지 않은 한 점에서 평면에 내린 수선. 평면에 내린 수선입니다. 평면에 내린 수선. 그리고 평면에 포함된 직선 하나 있고요. 요 수선의 발에서 요 직선으로 다시 수선을 그은 거야. 그치? 그러면 삼수선 정리에서 요렇게 이었을 때 얘도 A, B랑 수직이다. 이게 삼수선 정리였어요. 음. 자, 이고 이 루트 삼이고 수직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? 사가 되겠지, 그지? 이해되지? 어, 얘가 사가 되겠죠. 이, 이 루트 삼이니까, 그죠? 근데 여기도 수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여기는 몇 나오고? 삼 나오고, 그지? 그래서 에이에이치는 삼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. 음. 알겠지? 삼수선 정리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요것도 할게요.